안녕하십니까, BMW 박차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의 볼륨 모델인 5시리즈, 그 중에서도 순수 전기 차량 모델인 i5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i5가 몇 가지 trim이 있어요. 일반 이제 40 모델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고성능 모델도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차량은 40 모델 중에서 이번에 신규로 출시가 된 xDrive 사륜구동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금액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억 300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기존의 이제 후륜구동 모델이랑 사륜구동 모델의 좀 차이점은 출력이나 주행 가능 거리에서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출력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이 40마력이 조금 더 높습니다. 다만 주행 가능 거리는 일반 후륜구동 모델이 조금 더 잘 나오게 된다는 점은 같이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은 412km로 지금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전기 차량을 이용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모두 아시겠지만 실제 주행 가능한 거리는 훨씬 더 높게 나오다 보니까 500km는 좀 거뜬하게 나와서 정말 서울에서 부산까지도 한 번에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i5 사고 싶은데 xDrive 사륜구동을 갖고 싶어요 라고 하셨던 분들께서 정말 기다리셨던 차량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간략하게 차량 외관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너무나도 이제 익숙한 전면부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현행 지금 5 시리즈와 동일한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요. 라이트나 이런 디자인들도 이전 모델 대비해서는 바뀐 디자인으로 채택이 돼서 일자 형식의 라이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kidney 그릴 부분을 보게 되시면은 일반 가솔린 내연기관 모델과는 다른 부분이 좀 보이게 돼요. I 배지가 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내연기관 모델은 그릴의 플랩이 열리고 닫히는 형태가 너무 좀 잘 뚜렷하게 보였었는데 전기 차량은 엔진이 없다 보니까 <laughs> 굳이 열을 식힐 수 있는 용도는 필요하지가 않다 보니 그릴의 형상 자체가 조금 다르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5 시리즈가 풀 체인지가 되게 되면서 차량 길이 자체가 이제 길어지게 되면서 보닛 자체가 정말 긴 형상, i5에도 너무 멋스럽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측면 부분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일반 이제 저희 내연기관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M스포츠 패키지 trim이랑 동일하게 레이아웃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휀다 쪽에 보시면은 M스포츠 패키지라는 상징의 M 배지를 보실 수가 있고, 윈도우 몰딩이나 이런 것들은 모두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꼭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는 사륜구동 모델에는 후륜 조향이 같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5 시리즈 차량이 많이 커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후륜 조향이 들어가게 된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잘 해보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5 시리즈 크기의 차량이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다면 주행하는 느낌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빠르게 차선이나 코너나 이런 것들도 잘 탈출을 할 수가 있고 주차할 땐 또 얼마나 편할까, 그래서 많은 궁금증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같이 뒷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전기 차량 모델답게 엠블럼이 좀 푸른색 띠를 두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보다는 조금은 좁습니다. 이제 아래쪽에 배터리 때문에 위로 올라와 있는 그런 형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가솔린 모델을 보셨던 분들께서는 그보다는 조금은 위아래 높이가 조금은 낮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쪽에 서비스 공간 열어보시면은 비상 충전기나 이런 것들을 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여유롭게 대신 마련이 되어 있어서 다른 자잘구리한 짐들은 좀 안쪽에 넣어두셔가지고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내부까지 이제 같이 살펴보도록 했는데 실내 부분도 같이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시트나 이런 것들은 530i와 같은 시트 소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메리노 가죽 시트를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선은 시트 자체의 착좌감이 훨씬 더 촉촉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오게 되고요. 공간 같은 경우에는 5 시리즈가 풀 체인지 되게 되면서 전장 길이 자체가 5m가 넘게 이제 채택이 된 것처럼 실내 공간도 너무너무 여유롭게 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패밀리카로도 많이 이용을 하시고 혼자서 주행을 하시는 분들께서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 차량이 바로 그 5 시리즈인데, 요즘에는 전기 차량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높아지게 되면서 이 i5에 대한 관심도가 훨씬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i5의 실내가 앞서서 좀 소개를 해드렸던 5 시리즈의 실내랑 너무 흡사하다 보니 좀 설명이나 이런 것들은 간소화를 하는 대신 많은 전기 차량 중에서도 i5를 꼭 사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자동차 시장이 전기 차량의 시대로 좀 변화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저희 BMW 차량을 이제 많이 이용을 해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BMW가 정말 가장 많은 전기 차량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쿠페형 세단 i4부터 해서 이렇게 많이들 이용을 하시는 비즈니스형 세단 혹은 패밀리형 세단, 그리고 플래그십 세단 뿐만 아니라 소형 SUV부터 대형 SUV까지 다양한 트림으로 전기 차량의 라인업이 구축이 되어 있다 보니 그만큼 전기 차량에 대한 데이터베이스가 BMW가 좀 가장 많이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그 중에서 이 i5를 제가 많이 추천을 드렸던 이유는 지금 BMW 내에서도 5 시리즈가 가장 판매량이 높아요. 차량의 크기나 이런 것들이 혼자서 이용을 하시는 분, 비즈니스용으로 이용을 하시는 분, 패밀리카로 이용을 하시는 분들 모든 니즈를 가장 많이 맞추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선호를 해주시는데, 그런 5 시리즈의 크기를 동일하게 이어가고 있으면서 BMW만 가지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진 전기 차량, 바로 i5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기 차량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꼭 이 i5를 한 번씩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출고하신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은 모델인 만큼 이 i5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혹은 이제 할인 혜택 이런 것들도 너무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서 이런 혜택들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i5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린 박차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